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과학의 원석 장원석 쌤입니다. <laughs> 자, 선생님이 이제 문제은행 찍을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영상 보기 전에 꼭 직접 한번 풀어보고 어, 개념 공부하고 문제 풀어보고 이 영상을 보면 좋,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볼 때는 아는 문제를 설명할 때는 그냥 빠르, 빠르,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도 됩니다. 모르는 문제만 집중적으로 보고 넘어가면 돼요. 우리 시간 너무 소중하잖아요. 어, 시간 아끼고 그것을 그 아낀 시간을 다른 공부하는 시간에 투자하는 게 어, 효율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알겠죠? 우리 효율적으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자, 우리 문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문제풀이 일 번. 그림은 세포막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A와 B는 각각 단백질과 인지질 중에 하나이다. A가 단백질이네요. B가 인지질이네. 자, 문제 한번 볼게요. 보기. 기역 A는 물질의 이동 통로 역할을 한다. 단백질, 인지질 모두 이동 통로 역할을 합니다. B는 친수성 부위로만 이루어져 있다. 아니죠. 친수성뿐만 아니라 소수성도 있어요. 꼬리 부분이 소수성이었잖아요. 자, 다음 세포막에서 B는 이중층 구조를 이루고 있다. 인지질이 이중층 구조를 이루고 있고 그 사이사이에 단백질이 박혀있는 구조가 세포막의 구조였어요. 자, 그러면 정답은 사 번 기역 디귿이 되겠네요. 다음 이 번 그림은 동물세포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A, C는 각각 미토콘드리아, 리보솜, 핵 중 하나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여러분 이거 동물세포라는 거 안 줬어도 우리는 그림만 보고도 동물세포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일단 C가 미토콘드리아인데 이 미토콘드리아 말고 이거와, 이것과 비슷하게 생긴 그 누구야? 엽록체가 없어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 세포벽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동물세포라는 거를 그림만 보고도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여기 문제에서 친절히 준 겁니다. 자, 그리고 A 얘는 여기 점점점 찍혀있는 얘네를 뜻하고 있죠? 리보솜입니다. 리보솜. B는 핵이 되겠네요. 자, 한번 봅시다. A에서 단백질이 합성, 합성된다. 리보솜에서 합성되는 거 맞아요. B에서 디엔에이가 있다. 핵, 맞, 핵에 디엔에이 있는 거 맞으니까 맞습니다. 디귿, C는 미토콘드리아이다. 맞네요. 너무 쉬운 문제다. 그죠? 오 번. 자, 다음 삼 번 볼게요. 그림은 세포 내 유전정보의 흐름을 나타낸 것이다. 기역, 디귿은 각각 단백질, 디엔에이, 알엔에이 중 하나이다. 당연히 유전정보의 흐름상 디엔에이가 가장 먼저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 알엔에이가 전달을 해줄 거고, 그 다음 단백질로, 아, 단백질을 합성할 것이다. 알고 있잖아요. 우리 디엔에이는 핵 안에 있고 수많은 유전정보를 저장하고 있기 때문에 핵 밖으로 나가는 건 바보 같은 짓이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누가 대신 이걸 전달해줘? 알엔에이가 대신 전달해줘. 그러면 알엔에이가 리보솜에 가서 무엇을 만들어? 단백질을 만들어. 이 유전정보의 흐름을 꼭 기억하고 있으면 이걸 헷갈릴 일이 없다. 그리고 구조만 봐도 얘는 이중나선 구조잖아요. 어? 두 개의 가닥이 이렇게 꼬여있는 이중나선 구조. 그러니까 당연히 디엔에이. 단일 가닥 구조는 알엔에이.
뭔가 이 동그란 동그뱅이 아미노산들이 서로 결합되어 있는 것, 어, 폴리펩타이드 만들어서 단백질이 되는 거, 여기가 디귿이 단백질이 되겠죠. 구조 보고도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볼게요. 기역, 니은은 디엔에이다. 틀렸네. 니은, 가 과정은 번역이다. 아니죠. 가 과정은 먼저 전사, 복사하는 과정이죠. 그리고 나 과정에서 단백질을 합성하는 번역 과정일 거예요. 니은 틀렸고 디귿 맞은 건데 한번 볼게요. 나 과정은 리보솜에서 일어난다. 맞죠? 번역, 단백질을 합성하는 소기관은 리보솜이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 장소 리보솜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삼 번이 되겠네요. 사 번 그림은 어떤 세포에 있는 세포소기관 에이디를 나타낸 것이다. 이 세포는 동물세포와 식물세포 중 하나이고 에이디는 각각 핵, 리보솜, 엽록체, 미토콘드리아 중 하나이다. 여러분 식물세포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일단 엽록체가 있어요. 그리고 세포벽이 있습니다. 당연히 식물세포입니다. A, 얘가 엽록체예요. 뭔가 동그라미 안에 동글뱅이 몇 개 더 있다 싶으면 엽록체. 그리고 이 C, 뭔가 핫도그처럼 생기네. 얘가 미토콘드리아, B가 핵이겠네요. D가 리보솜이겠네. 자, 꼭 이 세포소기관 볼 때 그림이랑 같이 보세요. 자, A는 엽록체이다. 맞죠? 옳지 않은 것 고르라고 했습니다. B에 디엔에이가 들어있다. 핵에 들어있는 거 맞아요. C에서 포도당이 합성된다. C는 미토콘드리아인데 포도당이 합성된다는 거는 엽록체에 대한, 광합성에 대한 설명이에요. 우리 미토콘드리아에서는 세포호흡을 해서 에이티피를 형성했었죠. 그래서 이거 C 삼 번이 틀린 정답입니다. D, 자, 사 번 D에서 단백질이 합성된다. 리보솜에 대한 설명 맞고요. 이 세포는 식물세포이다. 너무 당연한 질문이었네요. 당연히 답은 삼 번이고, 여러분 지금 오십구 분이라 곧 종이 치거든요. 종이 치면 선생님이 잠깐 멈추고 종이 모두 친 다음에 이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아, 근데 우리 학교 종이 너무 길더라고. <laughs> 빨리 해볼게요. 자, 세포막을 통한 물질 A와 B의 이동을 나타낸 것이다. 딱 봐도 확산이죠. A와 B는 각각 산소와 포도당 중 하나이다. 산소는 크기가 작아요. 인지질로 통해서 갑니다. 포도당은 반대로 단백질, 크기가 큰 크기 때문에 단백질을 통해서 이동을 해요. 잠깐 쉴게요.
작은 배려가 행복한 교실을 만듭니다.
어? 종이 짧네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했죠? 인지질과 단백질. 자, 한번 볼게요. 아, A가 인지질로 확산되고 있으니까 지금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확산되고 있죠. 그러니 요거 A가 당연히 산소고 B가 단백질이겠구나. 아, 뭐래. <laughs> 포도당이겠구나. 알 수 있죠. 기역이 단백질입니다. 자, 그럼 볼게요. 보기 A는 산소이다. 맞죠? B는 기역을 통해 확산된다. 지금 확산이라는 걸 묻고 있는 거예요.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이동했기 때문에 확산 맞습니다. 기역, 기역은 단백질이다. 맞네요. 기니디 오 번. 너무 쉽다. 자, 육 번. 그림 가와 나는 정상 적혈구를 증류수를 넣었을 때 변화랑 또 소금물에 넣었을 때 변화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라고 남아있어요. 지금 여러분, 증류수라는 것은 저농도의 용액을 뜻하는 것이고요. 소금물이라는 것은 고농도의 용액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적혈구를 증류수에 넣는다면, 증류수에 넣는다면 이제 밖이 저농도고 세포 안이 고농도가 되기 때문에 자, 물이 어떻게 이동할까요? 밖에서 안으로 물이 들어오겠죠. 그러면 적혈구가 어떻게 돼요? 팽창하겠네요. 오케이. 여러분 머릿속으로 그림 그려야 돼요. 자, 소금물에 넣었을 때는 밖이 고농도니까 반대로 이제 안에서 밖이 짜니까 밖으로 물을 이동시켜줘야 돼요. 그러면 적혈구는 수축하겠네요. 쭈그러들겠네요. 자, 그림을 봤을 때 얘가 팽창한 것 같아요. 그죠? 가가 팽, 나가 팽창한 것 같아. 그러면 얘가 증류수고 가는 이제 쪼그라든 소금물에 넣었을 때 변화가 되겠네요. 오케이. 자, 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에서 세포 안에서 밖으로 물이 이동한다. 자, 고농도의 물에 넣었으니까 당연히 안에서 밖으로 넣는 거, 물이 이동하는 거 맞죠? 니은, 나는 소금물에 넣었을 때의 변화이다. 증류수에 넣었을 때 변화죠. 틀렸습니다. 가와 나는 모두 물 분자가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이동한 결과이다. 이거 맞는 설명이거든요. 여러분 삼투에 대한 설명인데, 자, 항상 이제 짠 곳으로 물이 이동을 했었잖아요. 물이 더 많은 쪽에서 짠, 짜지 않다는 것, 이제 저농도라는 것은 물이 비교적 많다. 고농도라는 것은 물이 비교적 적다. 따라서 물이 많은 곳에서 적은 쪽으로 이동한다. 이거 삼투에 대한 설명이 맞습니다. 그래서 삼 번 기역 디귿.
자, 칠 번 유전정보의 흐름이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가 당연히 전사, 나가 번역이겠네요. 자, 기억 한번 풀어볼까요? 우리 디엔에이 내에서도 상보적 결합을 이뤘었죠. 디엔에이에는 아데닌, 타이민, 구아닌, 사이토신 이렇게 네 종류의 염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아데닌은 타이민이랑만 짝꿍을 이뤘고요. 구아닌은 사이토신이랑만 짝꿍을 이뤘어요. 그러니까 여기 기역에는 타이민의 짝꿍 아데닌, 아데닌의 짝꿍 타이민, 사이토신의 짝꿍 구아닌 이렇게 와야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제 번역을 할 거예요. 번역을 할 건데 어, 이 윗가닥을 통해서 번역을 한 건지 아니면 아랫가닥을 통해서 번역을, 아 다시 미안해요. 전사를 한 건지 이 알엔에이가 어떤 것을 통해서 전사를 한 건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얘네 둘 중에 어떤 걸까 확인해 보니 여기 아데닌, 아데닌, 아데닌 왔죠. 그러면 자, 알엔에이에서는 아데닌, 유라실, 구아닌, 사이토신 여기 밑에 유라실만 차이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가 이렇게 이렇게 짝꿍을 이뤘었단 말이야. 알엔에이에서 아데닌이 왔으니까 당연히 디엔에이에서는 타이민이 와야겠죠. 여기 티티티 오늘 일 번 가닥이 알엔에이를 전사하는 그 유전정보의 원본이 된다는 거예요. 이해하죠? 자, 이 윗가닥을 통해서 여기 알엔에이가 합성이 되었다, 전사되었다 라고 확인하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타이민 왔으니까 아데닌, 사이토신 왔으니까 구아닌, 타이민 왔으니까 아데닌. 이해되죠? 그러면 여기 물음표에 들어갈 말은 타이민이 왔으니까, 타이민이 왔으니까 아데닌 가야 되고요. 아데닌이 왔으니까 유라실이 돼야 되고요. 사이토신이 왔으니까 구아닌이 돼야 됩니다. 에이유지 이해되죠? 자, 그럼 보기 볼게요. 기역은 에이티지다. 맞죠? 에이티지. 아미노산 일을 지정하는 코드는 에이유지다. 에이유지 여기 맞습니다. 나 과정에서 단백질이 합성된다. 번역 과정에서 합성되는 거 맞아요. 따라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게 되겠습니다. 선생님 물 한 모금만 할게요. 물 마시는 소리도 들리나? 에이에스엠알도 아, 이상한 소리 그만하고. 자, 팔 번. 그림은 세포막을 통해 물질 A와 B가 확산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A와 B 중 하나는 이산화탄소다라고 되어 있네요. 이산화탄소 크기가 작아요. 인지질을 통해서 확산이, 확산이 됩니다. 그러니 당연히 A가 이산화탄소겠네요. 너구나 이산화탄소. 자, 기역 뭐예요? 단백질. A와 B 중에서 어디가 세포 밖이고 아닌지 모르겠지만 A가 고농도네요. B가 저농도네요. 이 물질의, 이 용질의 개수를 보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볼게요. 자, 기역 B는 이산화탄소이다. 틀렸죠? 니은 기역은 물질 이동 통로의 역할을 한다. 자, 단백질 맞습니다. A의 농도는 A에서가 B에서보다 낮다라고 되어 있네요. 틀렸죠? 높다죠.
따라서 정답은 이 번. 구 번 볼게요. 세포막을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옳은 것. 자, 막단백질은 물질 출입에 관여하지 않는다. 틀렸죠? 관여합니다. 포도당은 세포막의 인지질 이중층을 통과하여 이동한다. 아니죠. 인지질이 아니라 포도당은 크기가 크기 때문에 단백질을 통해서 이동을 합니다. 다음, 막단백질은 인지질 이중층의 특정 부위에 고정되어 있다. 이거는 배우지 않았는데 틀린 설명이에요. 고정되어 있지 못하고 유동적으로 계속 이동을 합니다. 자, 세포막의 인지질은 친수성 부분이 안쪽으로 마주보며 배열을 한다. 요거는 이 말이거든요. 이거 아니죠. 우리 세포 안팎으로 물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머리 부분이 바깥쪽을 향하게 이런 식으로 이중층을 구성한다라고 했었어요. 사 번은 틀렸습니다. 오 번 물질의 종류 크기 등에 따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물질의 특성에 따라 세포막을 통한 물질의 이동 방식이 다르다. 맞는 설명이죠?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 번 또 유전정보의 흐름이네요. 너무 이제 반복해가지고 이제 잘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디엔에이와 알엔에이 전사, 니은은 번역. 자, 여기 어디 어, 이 알엔에이는 가와 나 중에서 어떤 거에 의해 전사되는지도 한번 판단을 하고 보기를 볼게요. 유지지 돼 있네. 유지 여기 볼까요? 그냥 에이에이에이 돼 있으니까 당연히 티티티 나오는 가에 의해서 전사된 알엔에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문제 볼게요. 기역. 기역은 번역이다. 전사죠. 니은, 가와 나중 전사에 사용된 가닥은 가이다. 맞는 설명입니다. 니은 과정에서는 알엔에이에 연속된 염기 세 개가 단백질의 아미노산 한 개를 지정한다. 이게 뭐예요? 코돈이죠, 코돈. 코돈이 코돈에 따라서 아미노산 한 개 지정하는 거 맞습니다. 따라서 니은, 디귿 사 번. 자, 십일 번 효소의 작용 볼게요. 어, 이거 그림 보니까 딱 봐도 기질 특이성 꼭 묻겠네요. 우리 효소의 특징 몇 가지 묻겠네요. 한번 보기, 보겠습니다. 먼저 기역, 효소의 주성분은 탄수화물이 아니라 단백질이죠. 단백질. 효소는 반응 후 재사용될 수 있다. 맞아요. 효소는 자신의 구조에 맞는 반응물하고만 결합한다. 맞아요. 따라서 니은 디귿인데 왜 맞냐? 자, 여기 이렇게 생긴 반응물이 있어요. 또 이렇게 생긴 반응물이 또 있네요. 근데 이 효소, 이렇게 생긴 효소는 자신의 입체 구조와 맞는 애만 반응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아래로는 반응이 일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위에서는 얘네가 하나로 결합을 해서 이렇게 반응이 일어나고 있죠. 자, 반응 후에는 다시 효소가 재생되면서 얘를 반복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생성물이 형성이 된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정답 사 번. 자, 이번에는 식물세포로 삼투 현상을 나타냈네요. 자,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그림은 세포 안과 용질의 농도가 같은 용액 A에 있는 식물세포를 농도가 서로 다른 설탕물 B와 C에 각각 넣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A에서 여러분 이제 세포 안팎의 농도가 같아요. 그러면 들어오는 물의 양이랑 밖으로 나가는 물의, 잠깐 멈출게요.
서로 도와주는 행복한 수업을 함께 만들어가요.
이게 수업이 시작할 때만 종이 두 번 치네. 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밖과 세포 밖과 세포 안의 농도가 동일하니까 들어오는 물의 양과 나가는 물의 양이 동일해서 부피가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라고 했었어요. 그런데 여기 B와 C 같은 경우에는 어, 얘는 수축이 일어났고요. 얘는 팽창이 일어났네요. 어, 그 말의 뜻은 얘는 들어오는 양보다 나가는 양이 훨씬 더 많았다는 뜻이고, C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는 양이 훨씬 많고 나가는 양이 적다는 것이었어요. 그러면 고농도 저농도를 한번 판단해 볼게요. 나가는 양이 많았으니까 당연히 바깥이 짜는 고농도가 될 것이고 안쪽이 저농도가 될 것이에요. 그러면 반대로 팽창을 할 때는 안쪽이 고농도, 안쪽이 짜니까 물이 밖에서 들어왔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바깥쪽이 저농도가 될 겁니다. 그러면 B는 설탕물이 이제 훨씬 더 진한 거고, C는 설탕물이 어, 설탕물 맞죠? 어, 설탕물의 농도가 되게 낮은 거겠, 낮은 거가 되겠습니다. 자, 볼게요. 기억 A에서 세포의 안팎으로 이동하는 물의 양은 같다. 맞습니다. 같기 때문에 부피 변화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했어요. 나타나지 않은 것처럼 보인다. 음. B는 세포 안보다 용질의 농도가 낮은 용액이다. 다시 안보다 용질의 농도가 낮은 용액이다. 안보다 밖이 높다는, 아, 낮다는 뜻이죠. 틀렸죠? 니은. 자, C에서는 세포가 팽창하다가 용혈 현상이 일어난다. 이거 용혈 현상은 적혈구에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틀렸습니다. 따라서 일 번. 아이, 잠깐만. 왜 밑으로 안 내려갈까? 밑으로. 네. 됐다, 됐다. 자, 십삼 번 볼게요. 자, 생태계 나왔다. 생태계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의 상호관계. 우리 작용 반작용 나오겠죠. 비생물적 요인이 생물적 요인에게 작용하는 거 작용, 반대를 반작용.
오케이. 자, 볼게요. 기역은 작용이다. 맞네. 니은, 빛과 온도는 모두 비생물적 요인에 속한다. 이거 그러니까 환경이죠. 주변 환경이니까 니은 맞습니다. 디귿, 지렁이에 의해 생물적 요인에 의해서 토양의 통기성, 얘가 비생물적 요인이죠. 토양의 통기성이 증가하는 것은 니은에 해당한다. 반작용은 반대잖아요. 아니지. 반작용이 생물적 요인이 비생물적 요인에게 작용하는 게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 반작용에 대한 마-, 예시 맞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여러분 헷갈리게 해서 죄송해요. 음. 오늘 다 녹화할 수 있을까? 목이 아파하는데? 큰일 났다. 자, 십사 번. 다음은 전기 에너지의 전환과 사용하는 장치를 나타낸 모식도이다. 이제 에너지 전환 나오는 거네. 여러분 전동이 나왔죠. 전기 에너지를 이용해서 운동 에너지로 바꾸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 가는 운동하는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다. 맞네요. 자, 나다는 예시니까 한번 볼게요. 나의 예로는 태양전지가 있다. 태양전지는 빛, 태양 빛을 이제 전기 에너지로 저장을 하는 거잖아요. 보니까 반대로 돼 있어요. 전기 에너지, 빛 에너지로 돼 있어. 니은 틀렸네. 나에는 전등 같은 게 들어가야 맞겠죠? 다, 자, 디귿, 다의 예로는 전기 다리미 등이 있다. 전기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바뀌는 거니까 맞아요. 헤어드라이기도 맞겠죠. 자, 삼 번 맞습니다. 어, 열효율 문제 나왔다. 자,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고열원에서 이천 줄의 열량을 공급하였더니 외부에서 팔백 줄의 일을 하고 저열원에서 큐 투 열량을 발출하는 열기관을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자, 그러면 큐 투 몇이에요? 이천에서 팔백 빼면 되니까 천이백이겠네. 천이백 줄. 따라서 큐 투는 육백 줄 틀렸죠? 열기관의 열효율을 어떻게 구합니까? 큐 원분의 더블유 해서 구하면 되죠. 이천분의 팔백이니까 얘네 계산하면 몇이에요? 자, 공공공공 사라지고 이로 나누면 십분의 사가 되겠네요. 영 점 사 맞습니다. 자, 디귿 열기관에서 에너지 보존 법칙은 성립하지 않는다. 여러분, 공급되는 열만큼 이제 그 중에서 팔백 줄을 일을 하고 천이백 줄은 방출했어요. 얘네 둘을 합했을 때 큐 원이 나오니까 에너지 보존 법칙이 성립하는 겁니다. 알겠죠? 디귿 틀렸어요. 따라서 정답 이 번입니다. 어, 엘니뇨 나왔다. 엘니뇨. 자, 엘니뇨 볼게요. 엘니뇨가 발생했을 때 변화래요. 자, 옳은 것을 고-, 있는 대로 고른 것은 A 해역, A 해역은 평상시보다 수온이 높다. A가 서쪽이잖아요. 근데 엘니뇨가 발생했을 때는 무역풍이 약화해서 따뜻한 해수가 동쪽에 머문다 했었어요. 이 B 쪽에 머문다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쪽은 비교적 수온이 낮습니다. 평상시보다는 낮아요. 평상시보다는 낮다는 뜻이에요. 자, B. B 해역은 평상시보다 습윤하다. 여기 따뜻한 해수가 모여서 구름이 생성되고 강수량이 늘어나서 습윤해진다. 맞죠? 평상시보다 무역풍이 약해질 때 나타나는 현상이다. 디귿도 맞습니다. 니은, 디귿 정답이에요.
자, 십칠 번 그림은 영양단계 에이씨로 구성된 어떤 생태계에서 B의 개체수가 증가했을 때 B가 일 차 소비자겠네요. 얘가 증가했을 때 일어나는 평형 회복 과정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A씨는 각각 생산자, 일 차 소비자, 이 차 소비자 중 하나이다. C가 생산자죠. B가 일 차 소비자, A가 이 차 소비자가 될 거예요. 우리 생태 피라미드에서 자, 하위 영양 단계가 가장 많고 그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 했었잖아요. 자, 기역 녹색식물의 시, 녹색식물은 C에 해당한다. 생산자니까 맞는 설명. 환경이 변해 일시적으로 생태계의 평형이 깨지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회복할 수 있다. 맞는 말이죠. 디귿 가에서 생산자의 개체수가 증가하고 일 차 소비자의 개체수는 감소한다. 볼게요. 자, 일 차 소비자가 증가했으니까 생산자는 감소해야 돼요. 자, 감소. 왜냐? 생산자는 일 차 소비자의 먹이잖아요. 그리고 일 차 소비자는 이 차 소비자의 먹이기 때문에 이 차 소비자는 반대로 증가해야 됩니다. 음, 틀렸죠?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삼 번. 자, 십팔 번 또 엘니뇨 나왔네요. 딱 봐도 여러분 딱 봐도 서쪽에 구름이 생겼잖아. 이게 평상시야. 동쪽에 생긴 거 엘니뇨. 오케이. 자, 무역풍의 세기는 가가 나보다 세다. 엘니뇨라는 거는 무역풍의 약화로 인해서 나타난다고 했어요. 가가 나보다 세다고 했으니까 맞는 설명입니다. 평상시가 더 무역풍이 세요. 자, 가에서 니은 가에서 서태평양 적도 부근 해역은 건조하다. 지금 구름이 생겨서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요. 강수량이 많으니까 습윤하겠죠. 틀렸습니다. 동태평양 적도 부근 지역에서 홍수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은 가가 나보다 높다. 가가 나보다 높다라고 했으니까 지금 나에서 지금 구름이 생겨서 엘니뇨일 때 홍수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건데 반대로 설명하고 있으니 디귿이 틀렸습니다. 일 번이 정답이네요. 얼마 안 남았다. 화이팅 해볼게요. 자, 그림 십구 번. 그림은 여러가지 에너지, 에너지 전환을 나타내는 것이다. A에 들어갈 에너지의 종류와 B, C에 들어갈 예로 옳게 짝지어진 것은, 자, A 보니까 전기 밥솥과 태양열 이런 게 나와 있어요. 당연히 전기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바꾸는 거네. 자, 요 중에 하나예요. 자, B 볼게요. B. 빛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꾼대. 그건 뭐야? 태양전지네. 그죠? 그리고 또 C. 빛 에너지를 화학 에너지로 바꾼대. 광합성이네. 삼 번이 정답이네요. 다음 열기관 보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열기관의 고열원에서 열에너지를 공급하였더니 외부에 오백 줄, 오백 줄의 일을 하고 나머지가 저열원 쪽으로 빠져나갔다. 열기관의 효율을 이십 퍼센트라고 할 때 열기관에 공급한 에너지 큐원과 그리고 저열원 쪽으로 빠져나간 열에너지 큐투의 크기를 옳게 짝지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 선생님이 아까 개념을 설명할 때 열 효율은 항상 일보다 작은 수가 되어야 된다 했어요. 근데 여기서 이십 퍼센트라고 나와 있네. 왜 이럴까요? 문제 오류인가요?
아니에요. 자, 여러분. 자, 열효율은 계산했을 때 영 점 이가 나온 것이고 여기다가 퍼센티지 백분율을 바꿨기 위해서 백을 곱해줘가지고 이십 퍼센트가 나온 것 뿐이에요. 오케이? 열효율 자체는 영 점 이, 일보다 작은 숫자가 나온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자, 큐 원분의 오백 줄이 영 점 이가 되는 거잖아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도 되긴 하지만 우리 이십 퍼센트라는 거는 전체의 오분의 일밖에 안 되는 거잖아. 전체 우리 큐 원 중에 오분의 일만큼 열로 바, 일로 바꿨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전체는 예, 월 일을 해준 것에다가 곱하기 오 해주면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따라서 큐 원은 이천오백 줄이 됩니다. 이거 이렇게 그냥 계산해도 돼요. 큐 원에서 영 점 이분의 오백 줄 해서 계산해도 돼요. 이렇게 해도 똑같이 나옵니다. 계산해보면 십분의 이분의 일분의 오백 줄이잖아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이분의 오천 줄이야. 따라서 약분하면 이천오백 줄 맞습니다. 자, 저열원으로 빠져나가는 에너지 이천오백에서 오백을 빼니까 당연히 이천 줄 사 번이 되겠네요. 너무 쉽다. 자, 다음 그림은 안정된 생태계에서 일 차 소비자의 개체수가 일시적으로 증가했을 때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 당연히 생산자 수 감소, 이 차 소비자 증가, 이걸 찾으면 되죠. 생산자의 감소, 이 차 소비자 변화 없다네. 얘가 증가네. 이거 삼 번이 정답이겠네요. 자, 다음은 작용과 반작용의 예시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작용이 비에서 생으로 영향, 반작용이 생에서 비로 영향. 볼게요. 자, 식물이 나와서 생물적 요인이 광합성을 하면 대기에 영향을 준대요. 그지? 비생물적 요인에게 영향을 주는 거잖아. 생물이 비생물적 요인에 주는 거, 이거는 반작용. 나는 빛을 많이 받는 쪽에 잎이 영향을 받는 거잖아. 얘는 비생물적 요인이 생물적 요인한테 영향을 주는 거니까 얘네가 작용. 오케이? 자, 가는 작용에 대한 예시다. 틀렸어요. 가에서 생물적 요인은 식물, 비생물적 요인은 대기다. 맞는 설명. 나의 다른 예시로 동물은 추운 지방에 살수록 몸집의 크기가 크고 귀와 같은 말단 부위가 작아지는 경향이 있다. 추운 지방이라는 거는 기온과 관련돼 있죠. 날씨와 관련돼 있어. 이거는 비생물적 요인이야. 이것에 따라서 이 동물들의 몸집 그리고 말단 부위의 크기 이런 게 바뀌는 거니까 기온, 이 비생물적 요인이 생물적 요인에게 영향을 준 예시가 되는 거예요. 얘는 작용에 대한 예시가 되겠네요. 나의 다른 예시라고 했으니까 어, 디귿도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니은 디귿 사 번 해서 우리 이렇게 문제 다 풀어봤는데 여러분, 문제 그렇게 어렵지 않죠? 어, 풀어봤을 때 우리가 개념 공부만 잘하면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어, 우리 잘 풀 수 있다는 걸 느꼈을 것 같고, 만약에 그렇지 못하더라도 선생님 강의 보면서 어, 오답노트 하고, 아, 이렇게 문제를 접근하고 문제를 푸는 것이구나, 이런 걸 알게 된다면, 이런 걸 좀 더 연습하게 된다면 시험 문제 푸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알겠죠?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고 꼭 좋은 <laughs> 성적으로 보답해 주길 바랄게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